안녕하세요. 정프로의 넘버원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면적 541.6제곱미터, 약 163.8평이고 매매 가격은 70억 원으로 평당 약 4,270만 원입니다. 현재 건축물 주 용도는 노유자 시설이고 2024년 2월 현재 공실 상태로 명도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매물의 기본 정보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항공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서 주변 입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대로변 바로 이면에 위치하고 있고 도로를 따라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대로변에 나오자마자 곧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2호선 구의역이 직선거리 약 800m에 위치하고 있고 버스를 이용하는 경우 3개 정류장이 소요됩니다. 동쪽으로는 올림픽대교가 약 1.2km 거리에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하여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를 이용하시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북쪽으로는 5호선 아차산역이 직선거리 약 800m에 위치하고 있고 버스를 이용하시면 3개 정류장이 소요됩니다. 서쪽으로는 7호선 어린이대공원역이 직선거리 1.2km에 위치하고 있고 버스를 이용하시면 역시 3개 정류장이 소요됩니다. 입지적으로는 버스 정류장이 가깝고 다양한 노선의 지하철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대공원을 도보 5분 만에 도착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현재 건축물 현황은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이며 연면적은 약 265평입니다. 현재 건축물을 직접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증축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하시면 토지 효용을 훨씬 더 증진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우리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서울특별시 도시계획 조례에 따르면 건폐율 50%, 용적률 250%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의 용적률 200%보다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건물 층수를 더 높일 수 있고 그만큼 연면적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토지 배후에는 많은 다가구 주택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 거래된 다가구의 경우 평당 5,600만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평당 4,270만원으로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지 약 164평으로 빌라 2개 동을 지을 수 있고 빌라 신축 시 필요한 허가를 모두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우리 토지를 매입하시면 수천만원 상당의 빌라 설계 도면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영상을 보신 후 보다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